오늘 말씀드릴 괴담은 애버랜드 콜롬버스 대탐험 괴담입니다. 콜롬버스 대탐험은 애버랜드 바이킹의 정식 명칭입니다. 오늘은 이 콜롬버스 대탐험에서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약 삼 년 정도 캐스트로 근무한 유튜버 해쉬닷 박피직님의 실제 경험담입니다. 페이스북 페이지 애버랜드 대신 전해드립니다. 줄여서 에대전에 이 괴담이 올라간 적이 있었는데요. 그 게시물에 과거 근무하던 이천십오 년도, 이천십삼 년도, 나아가 이천십 년도에 근무했던 캐스트가 이 게시물에 자기도 똑같이 경험했다고 댓글을 남긴 적이 있었습니다. 같은 콜롬버스 대탐험, 같은 자리에서 같은 경험을 했다고 말이죠. 지금도 애버랜드 캐스트들 사이에서는 이 괴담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 괴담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사건은 이천십팔 년 여름 성수기에 일어납니다. 콜롬버스 대탐험은 입구로 올라가면은 양옆으로 갈라집니다. 양옆에 배가 한 척씩 총 두 척의 배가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산타 마리아호, 나머지 하나가 니나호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이 산타 마리아호만 운행을 하고 니나호는 방치된 수준으로 운행을 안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매일 운행하는 산타 마리아호는 매일 하는 관리, 청소로 인해 생기가 도는 반면 니나호는 녹쓰는 적, 낡은 흔적, 깨지고 얼룩진 흔적 때문에 분위기 자체가 매우 음산했습니다. 이 콜롬버스 대탐험은 자율 대기 라인이 있습니다. 맨 뒤에 타고 싶은 사람은 맨 뒤 라인에 서면 되고, 가운데 자리 타고 싶은 사람은 가운데 대기를 하다가 입구 문이 열리면 입장해서 타는 형식인데, 이 대기 라인 문은 하나씩 따로따로 열리지 않고 모든 문이 한 번에 열리고 한 번에 닫힙니다. 아침에 캐스트가 출근을 하면 이 아무도 안 탄 상태에서 시운행, 그러니까 테스트 운행을 하는데, 이땐 산타 마리아호 뿐만 아니라 니나호도 같이 운행을 돌립니다. 혹시라도 산타 마리아호가 고장이 나면 니나호를 바로 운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이 테스트 운행, 시운행을 하는 것이죠. 어, 니나호 시운행합니다. 주변에 계신 근무자분들은 안전한 곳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멘트를 하고 시운행을 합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산타 마리아호 시운행을 마치고 난 뒤 니나호를 시운행을 했습니다. 니나호는 아무 이상 없이 운행을 잘 마쳤습니다. 그리고 다음 테스트로 모든 입구문을 한 번씩 닫았다가 열었다가 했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사십일 번 자리에 있는 입구문이 안 닫히는 거예요. 이 입구문은 수동으로도 문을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캐스트는 잠깐의 오류인가 싶어가지고 수동으로 문을 닫기 위해 사십일 번 자리가 있는 곳으로 직접 가서 문을 직접 닫았습니다. 근데 그날 저녁에 또 그 사십일 번 자리 라인이 문이 안 닫히는 거예요. 그때는 극성수기라 손님들이 다 탄 상태에서 문을 닫았는데 그 자리만 안 닫혔습니다. 그래서 결국 무전기로 다른 캐스트 근무자에게 사십일 번 자리 라인 문이 안 닫히니 손으로 밀어서 닫아줘 라고 전한 다음에 결국 또 수동으로 닫고 출발했습니다.
이상한 일이네. 어, 기계가 왜 이렇게 오류가 잘 나지? 라고 캐스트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바이킹에서 타기 직전에 안내사항으로 이런 말씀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운행 중 멀미를 느끼시거나 하차를 원하시는 손님은 머리 위로 X자를 그리면 하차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콜럼버스 대탐험도 운행을 하다가 내리고 싶은 손님이 있으면 머리 위로 X자를 그리면 그 즉시 운행을 멈추고 하차를 도와줍니다. 근데 손님이 워낙 많고 정신이 없다 보면 간혹가다 그 손님을 못 볼 수가 있습니다. 극성수기 때 산타호, 니나호 둘 다 운행을 하게 되면 한 번 운행할 때 이백사십 명의 손님이 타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 손님 자리마다 비상 하차벨이 설치되었는데요. 자리마다 번호가 있어가지고 손님이 비상 하차벨을 누르면 콜럼버스 대탐험 조작실에서 띵동 하는 소리와 함께 전광판에 번호가 뜹니다. 몇 번이 하차를 원한다, 이런 의미인 거죠. 이 비상 하차벨 시스템이 박피딩 캐스트가 근무할 때 처음 도입되었는데 그날은 비상 하차벨이 설치된 이후 두 달이 지났을 무렵이었습니다. 여느 때처럼 오픈 준비를 하면서 조작실 근무 캐스트가 시운행을 하고 있었고 박피딩 캐스트는 밑에서 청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조작실에서 박피딩 캐스트에게 무전이 왔습니다. 야, 너 지금 니나호 타고 있어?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아니, 나 지금 청소하고 있는데? 왜? 물어보니까 비상하차벨이 갑자기 울렸대요. 심지어 그때는 산타호 시운행 중이었어요. 그러니까 시운행도 안 하고 아무도 없는 니나호에서 비상하차벨이 울린 거죠. 벨이 울린 자리는 사십일 번, 문이 안 닫히는 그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캐스트는 직접 가서 확인을 해봐야겠다 해서 그 자리에 가서 벨을 눌러보고 문을 직접 여닫아 봤는데 아무 일 없었다는 듯 정상적으로 작동을 잘했습니다. 그때도 이상하지만 기계의 오류라고 생각하고 넘겼습니다. 그리고 그날 저녁 에버랜드가 폐장을 하고 콜럼버스가 마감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는 에버랜드는 밤에도 조명들이 밝아서 무섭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마감을 하고 폐장한 에버랜드는 말 그대로 불빛 하나 없는 산골, 캐스트들도 휴대폰 후레쉬를 비추면서 퇴근을 합니다. 특히 콜럼버스 뒤쪽이 바로 산이 있다 보니까 콜럼버스 대탐험 배 불이 꺼지면 그냥 말 그대로 아무것도 안 보이는 칠흑같이 깜깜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마지막으로 불을 끄고 내려오는 사람이 이 조작 근무자 캐스트인데, 이 조작 근무자가 마감 정리를 다 하고 문을 잠그고 계단으로 내려가려고 하는데 바로 그 순간 띵동 그러면서 벨이 울리는 거예요. 너무너무 무섭잖아요. 마감을 한다고 자기 혼자만 남아있는 그 어둠 속에서 띵동 소리. 그래도 확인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정말 확인하기 싫었지만 문을 다시 열고 들어가서 조작실 내부를 보는데 전광판에 떠있는 숫자는 사십일. 예전부터 문이 안 닫히고 아침에 아무도 없는데 벨이 울렸던 바로 그 자리 사십일 번 숫자가 떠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더 무서운 게 그 전광판이 검정 색깔 배경에 빨간색 숫자가 있는 전광판이에요. 그러니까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빨간색 숫자만 사십일 떠있는 거예요. 근무자는 너무 소름이 돋아가지고 그러면 안 되지만 확인도 못하고 그냥 도망치듯 뛰어서 사무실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이 캐스트만 그걸 봤으면 모르겠는데 며칠 뒤 마감하던 다른 조작 근무자가 똑같이 마감하고 내려가려고 하는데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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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 거예요. 마치 누가 부르는 것 마냥 띵동. 근데 다행히 이날 근무한 이 조작 근무자는 겁이 없는 캐스트여서 과감히 망설이지 않고 문을 열고 조작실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역시나 전광판에 떠있는 숫자는 사십일. 이 조작실은 콜롬버스 대탐험을 관제탑처럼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캐스트는 아이, 퇴근하는데 누가 숨어서 장난치나 생각해서 그 높은 조작실 위치에서 니나오에 있는 그 자리를 내려다봤습니다. 근데 그 사십일 번 자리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 얘기는 캐스트들 사이에서 퍼지게 되었고 결국 기술팀에서 콜롬버스 대탐험을 대대적으로 점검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아무 이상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 사십일 번 자리는 귀신이 앉아 있었던 걸까요? 만약 그렇다면 그 띵동 소리는 귀신이 부르는 소리가 아니었을까요?